칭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믿는다라고 했을 때 제일 중요한 측면 중에 하나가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어떻게 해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사람이 애를 쓴다고 해서 죄가 해결되어질 수 없습니다. 사람이 노력하여서 의롭게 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칭의라는 번역어를 사용할 때 그게 아주 잘 번역된 말이라고 생각되어야 됩니다. 천주교에서는 그 번역어를 칭의라고 번역하지 아니하고 의화라고 번역하려고 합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어진다라고 얘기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에서 이 말이 사용되었을 때 사용된 그 단어, 어, 사람을 디카이오, 의롭다고 한다라고 했을 때 사용된 언어가 사실 정확히 말하면 의롭다고 칭한다라는 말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따라서 사람이 의롭다고 칭해지는 것이 성경적 가르침이다 라고 얘기해야 할 것입니다. 현대에 와서는 사람들이 루터나 칼빈이 법학을 공부하고서 그 다음에 성경을 가르치고 그 다음에 신학을 가르치고 했기 때문에 법학을 공부한 것이 영향을 미쳐가지고서는 이 칭의란 말을 법정적인 선언이라고 말했던 것이 저들의 법학을 공부한 것이 작용한 것이 아닌가라고 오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저들이 공부한 것이 작용을 할 수는 있겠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성경 자체에서 어떤 사람을 디카이오 한다고 했을 때 그 뜻이 의롭다고 선언한다 라는 말로 사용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적용되어지는 시점을 생각할 때 성경은 전체적으로 얘기할 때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라고 성경이 일관성 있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이 믿을 때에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때 믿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 사람은 의롭다고 선언한다는 말이죠. 이때 어떤 일이 발생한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그 형벌 받으신 내용을 우리에게 적용시켜 주셔서 예수님이 형벌을 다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형벌 때문에 너는 의롭다라고 선언하는 겁니다. 더군다나 예수님께서는 형벌만 받으신 것이 아니라 그의 삶 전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셨거든요. 정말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할 때 예수님께서는 풍성한 의미를 다 담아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신 거예요. 율법을 다 성취하신 그분, 하나님의 뜻을 다 성취하신 그분의 그 의로우심을 우리에게 적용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부족하고 문제가 많지만 나의 그 잘못한 것에 대한 형벌을 예수님이 다 받아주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신 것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적용시켜 주셔서 우리를 의롭다고 칭하셨다라고 성경을 따라서 믿는 겁니다. 로마서 삼 장을 우리가 곳곳에서 볼 수 있는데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십자가 사건이 앞장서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것이 어떻게 되었느냐라고 했을 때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지를 우리가 안다라고 얘기합니다. 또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다 로마서 삼 장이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에 근거해 봤을 때 우리는 우리가 하지 아니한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에 근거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칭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의롭다고 할 수 있는 모든 일의 근거는 다 우리 바깥에서 일어난 일이죠. 중요한 단어가 이 바깥에서입니다. Extra nos, 우리 바깥에서 일어난 거죠. 우리가 그 일을 한데 기여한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믿는다고 하는 것을 조건으로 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우리에게 적용하여 주시고서 믿는 사람들에게 의롭다고 칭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아까 얘기했던 법정적 선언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누가 이것을 믿고 칭의함을 얻은 사람일까요? 이 사실을 듣고서는 그런 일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설 수가 없다라고 하는 사람은 안 믿는 사람이죠. 그러나 또 그 얘기를 듣고서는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고 하신다고요? 여러 번 확인한 다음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일을 통해서 의롭다고 하셨다고 그랬으니까 이제 우리들은 마음대로 살아도 되겠군요 라고 말하고 그런 식으로 나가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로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이 사실을 들을 때 기쁨으로 이 사실을 받아들이면서 황송해하면서 너무 감사해서 자기 자신을 온전히 주 앞에 드리게 되어지죠. 그러나 이 자기 자신을 온전히 주 앞에 드리는 그 일은 칭의의 결과로 나타나는 일이지 우리가 칭의받는 조건이라고 성경은 한 번도 얘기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천주교회나 오늘날 바울에 관한 새 관점이 말하는 사람들의 생각이 얼마나 성경의 입장에서 잘못된 것인가 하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성경의 가르침을 제대로 믿는다면 칭의는 우리가 한 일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오로지 예수님께서 하신 일 그것만 가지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받아주시는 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칭의라는 말을 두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는 죄 용서라고 얘기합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심이라고 얘기합니다. 물론 이 둘을 따로 떼어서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을 만일 따로 떼어서 생각하면 그 죄 용서가 바로 칭의에 해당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칭의 받은 사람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심 또는 입양하심, 그걸 따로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나 대개는 칭의 자체를 이 둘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의에 근거하여서 이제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시는 일, 그게 칭의인 것이죠. 우리의 죄를 용서하는 것이 칭의의 소극적 측면이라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시는 일이 칭의의 적극적 측면입니다. 그런 뜻에서 봤을 때 이것을 잘 이해하고 나면 왜 루터가 칭의를 강조하면서 우리는 동시에 의인이면서 죄인이라고 얘기했는지를 잘 이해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의인이 되었습니다. 왜? 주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의 때문에 의롭다고 선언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은 언제든지 부족하고 하나님의 뜻에 다 미치지 못하는 것이 많아서 우리 스스로로서는 계속해서 죄인인 것이죠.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설 때까지 우리는 죄인으로 이 세상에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죄인인 우리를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근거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고 하는 것을 참으로 믿는 사람으로 주 앞에 있는 것입니다. 여기 기독교적인 관점이 잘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없는 우리는 매우 비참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적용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의인인 사람으로 있는 겁니다.
이 말은 우리가 의인이 되어간다는 말이 아니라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의 때문에 칭의함을 얻었다고 하는 것을 선언하는 것이고, 그런 사람들은 이제 이 세상에서 끊임없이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나아가게끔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